안녕하세요. 이영석 원장입니다. 오늘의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뒷목과 어깨가 자주 아프고 무거운 느낌이 드는데 근막통증 증후군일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이란 근육이 긴장하면 근섬유가 짧아지면서 딱딱해지고 누르면 과민한 통증을 유발하는 부위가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통증 유발점에 의해 발생하는 근육 통증을 말합니다. 통증 유발점은 근육에 있는 작은 과민한 지점으로 그곳뿐만 아니라 다른 근육에도 통증을 유발하는 연관통을 발생시킵니다. 통증은 근막이 있는 어디에서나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목, 어깨에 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자목과 거북목 같이 올바르지 않은 자세와 연관이 있습니다. 목이 5cm 전방으로 향하는 일자목인 경우에는 위에서 누르는 무게는 10kg으로 정상 자세일 때보다 2배 정도 누르는 무게가 증가하게 됩니다. 목이 7.5cm 정도 전방으로 향하는 거북목인 경우에는 위에서 누르는 무게는 15kg으로 정상에 비해 3배 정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뒷목, 어깨 축지 통증을 호소하고 오후만 되면 목 어깨가 무거워 손으로 툭툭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면 근막통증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